깨뇨 깨뇨 이거 깨뇨 나. 아 씨발 좆됐다 이거 좆됐다 이거 아무도 왜 안 깨놓을까? 다들 편히 쉬세요. 제가 다 잡을게요.
예? 챔피언스 그니까 얘들아 챔피언스 칼 왜 안 샀었어 근데?
화이팅 하죠 화이팅.
아 <laughs>
네, 화이팅!
나 잘못대로 왜 잠깐만.
약간 믿으면 이기겠다 우리.
오 shit.
깨줘요 나이스. 저 램프 확인해야 돼요.
씨. <laughs>
나 벽 없어요.
아 벽 안 샀나?
나 벽 없어요.
벽 없다고?
미안해요 미안해.
옆에 한번 봐줘.
해봐요 해봐요.
아, 세지 갑받았다.
램프 내가 뭐. 이거 천천히 천천히 하면 될 건데 이거.
예.
아니, 너무 급해요.
아니 씨.
아, 자,
아니.
돌려.
아 뭐야! 아니 뭐야!
아, 까비, 까비. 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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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 나 2번 눌렀는데? 뭐야?
세진이, 제발 좀.
제가 뭘 어떻게 해요.
<laughs> 아 너무 좋아요. 전 계속 해주세요.
아, 진짜 리얼.
아, 저 존나 억울해요, 씨발.
집중 1도 안 돼.
나 그냥 화이팅 해보죠. 이번 라운드 이기면 돼요.
좋아요 좋아요.
냥냥냥.
<laughs> 너 뭐야?
깨뇨, 깨뇨, 이거. 깨뇨, 나. 나 어머니죠. 나 벽 안 샀. 아, 씨발, 좆됐다, 이거 좆됐다, 이거 아무도 왜 안 깨놓을까.
어!
300원 모자.
왼쪽, 왼쪽, 왼쪽. 아, 쏘리.
나온다. 오!
설.
오!
설만 막아, 설만 막아. 300원, 300원. 아, 나이스.
맞다, 이거죠? 까비.
아 와이드 피킹 할 줄 알았는데.
아니, 브림스톤 저거 위치 다 알고 있는데.
아
핵인가?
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아 배가 너무 아파. 아 나 웬만해서 저런 컨셉충 잘 안 웃거든? 아 나 미치겠어. 존나 웃겨.
나 해킹당해서 해야 돼요.
둘.
아이고, 레이즈님, 아이고, 레이즈님. 피닉스 여기.
그래, 그래.
피닉스 여기. 나이스!
어 나이스. <laughs> 미치겠다.
잘하는데?
아우.
아,
미안해요.
<laughs> 얘들아 A 돌릴 준비 해보자. 텔 좋겠다.
도와줘요, 도와줘, 도와줘요, 도와줘요.
돌려야 돼, 돌려야 돼. 세 많아, 세 많아.
아, 씨발. 나 벽 설치할게요. 아이고, 레이즈 오늘 핑크 죽었다, 핑크 죽었어요.
<laughs> 뭐라고요?
올라왔다, 좋다.
벌써.
님이 죽어.
얘 벽이야. <laughs> 어, 나이스.
아유 미안해. 아 랑데뷰 설치하고 올라가라고요? 저 죽으라고요? 올라가면 당연히 죽죠.
아, 씨. 에, B로 가요, B.
가져와봐 가져와봐.
아니, 너무 뻔한데?
뭐야, 가가, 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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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.
A 와 A 와.
할머님, 할머니 살아야지, 할머니.
힐 줘.
나이네요.
힐 줘 힐 줘.
스파이크 박아. 그리마, 스파이크 박아라.
브리마 설해 브리마 설해 설해 설해.
그리마 설라라고. 아니, 답답한 새끼야.
<laughs> 헤븐 하나?
저기
아, 개. 와.
아이고, 왜 있다고? 확실해? 오, 맞네.
나이스.
아이고.
세이지님.
네?
야발 한 번만 야무지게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건 상황에 맞겠어야죠.
<laughs> 아, 그러면 제가 모르고 낚시자리 체크를 못했어요.
님
그래서 뒤졌어. 같이 죽었어. 어떻게 할 거야?
장비가 필요해.
족같죠?
고마워.
<laughs> 예? <laughs> 뭐요?
필요해.
족같죠?
고마워.
어, 야! 아, 이거 하나 잡았긴 했는데. 이거 욕탕에서 혹시 벽스카고 살릴 수 있나?
안 될 거 없죠?
아, 이거 총 먹었다, 얘네. 아, 감사합니다. 어, 얘들아, 뒤 미안해.
넌 못 지나간다.
나이스.
나이도.
아, 이거 그 와중에 잘못 보셨네.
봐주지 않겠어.
B 한번 가요, B.
아, 좋아요, 좋아요.
근데 왜 케이먼님 말고는 다른 분들 마이크는 안 써요?
<laughs> 아까 마이크 쓰신 분들 몇 분 있었는데?
그니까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 뭐해?
아니, 씨, 왜 안 맞아요?
<laughs>
아, 진짜 족같네.
아니,
<laughs>
아, 네, 웃지 마. 컨셉 지켜. 컨셉 지켜.
집중.
갈게요.
<laughs>
함정 발각.
나 먼저 나갈게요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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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잘 봐요.
다 됐어.
야, 뒤 있다, 뒤. 어우, 씨. 힐 가능?
바다 30초 남았습니다.
어우, 씨.
어땠어? 좋댔어.
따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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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 어, 나이스. 힐 한 번만. <laughs>
없어요. 방금 줬잖아요.
<laughs>
치매예요, 치매.
한 명 남았습니다.
없죠?
아이고, 까비.
아, 그걸 못 잡았지.
아, 세이지 차이 어떨 거예요? 세이지 차이 어떻게 할 거예요?
아, 나도 잘하고 싶은데 손이 안 맞춰주는 걸 어떡해.
<laughs> 깨비. 아, 근데 우리 왜 이렇게 했는데 6대4야? 까게.
와.
아, 7대5까지만 만들어 볼까요?
A 가자.
7대...
A.
위치 좋고.
뭐야?
엥, 엥, 이거 욕실 제가 밀게요.
야, 이거 궁 쓰고 들어가자.
어.
브림 개피, 브림 개피. 잡아줘야 돼. 안 보여, 안 보여.
아, 뭐야? 아니, 아니.
와, 체임버님.
<laughs> 아니, 야, 니네들이 2층인지 아래인지 말도 안 해줬잖아.
체임버님.
까비, 까비.
아, 피닉스 게임 하고 있는데 왜 집중 안 되게 아가리 터세요.
<laughs>
체임버 때문에 피닉스가 집중 못해가지고.
컨셉 지켜! 네, 저거.
그냥 이거, <laughs> 저 이거 훅 한번 막을게요.
네.
아, 좋겠다, 좋겠어. 아, 아니 저기 브림스톤 존나 잘해요.
야, 이씨. 존나 개커엽게 말했어, 개빡친.
레이나 필 레.
세이지랑 레이나 둘 다 개피. 와, 한 방에 못 박네.
아우, 미안해. 아. 그래서 세이지님, 후카 확 막는다면서요.
저 또 할게요.
쉬워가지고 다 들어오잖아요.
아니, 거참 실수할 수도 있죠. 실수할 수도 있죠.
아, 실수를 도대체 얼마나 하길래 4kill 9death인 거예요? 에?
원래 서포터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.
<laughs>
적군이 한 명 무결점 플레이.
Nice.
<laughs> 어디가?
Nice. 오, 세이지 차이.
탱버님 왜 저 놀려요?
네네. 네?
1기 차이라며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 세이지님 엄청 잘하셨잖아요, 방금. 이번에 후카 막읍시다.
응.
함정 발각.
너 long 많았어?
그게 여기다.
야, 엘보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몰라, 위치. 세이지님 힐 한 번만 가능?
없어요.
<laughs> 도대체 누구 한 거예요, 도대체?
미안해요.
에이스를 안 주고!
저요.
몇 초 남으셨죠?
23초. 아, 나이죠.
<laughs> 세이지.
땡님이 나가지 마요, 빙. 나 여기 볼 거야.
싫어 싫어.
빙스님, 어?
아,
뭐라고? 빙스 죽어라! 죽어라, 빙스!
또라이 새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천천히 해요, 천천히. 천천히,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욕탕 쪽이었는데? Nice. Nice!
나이스.
Nice! 후후!
아, 내 건데.
<laughs> 응, 안 돼.
스파이크 설치.
이동 준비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유, 씨.
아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.
보여주나? 아, 또 있어.
태 태. 나이스 빼 빼 빼 빼.
나이스.
나이스.
오.
어우, 씨발.
나이스.
나이스.
아우, 씨.
와, 땡버님, 프로다, 프로.
아우, 아우, 뭔 소리예요. 아니, 진짜.
로인인 줄 알았어요, 로인.
아이, 감사합니다. 루잉이는 포상이지.
다들 편히 쉬세요. 제가 다 잡을게요.
<laughs> 예? 제가 이번 연도에 들은 말 중에 가장 든든한 말이긴 해요.
어쩔?
너무 좋아요.
First blood.
어디세?
미안. 아, 씨. <laughs> 아이고, 레즈님. <laughs> 아니, 얘들아. 아, 나 말고 제정신으로 하는 애가 없네. 아유, 씨. 아, 내가 잡았어야 돼. 어우.
어?
저기. <laughs> 고생했어. 고생했어.
제가.
세이 잘 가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좀 미친놈인가, 진짜. <laughs> 아니, 이건 좀 아니지. 왜 골드야. 와, 미치겠다, 진짜. 세이지야. 누군진 모르겠지만 겜방에서 그러는 건 아닐 거라 싶어. 겜방에선 그러면 안 돼. 나 진짜 많이 많이 붙고. 아야, 꼭 올라와서 다이아에서 같이 게임하자.